오늘부터는 부진공론입니다. 부진공론은 조편의, 조론의 네 편의 글 가운데, 조편이 아니고 조론의 네 편 글 가운데 제일 처음 쓴 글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조론의 목차를 보면은 부진공론이 두 번째 배치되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긴 설명이 필요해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조론 오가해 가운데 두 번째 책인 조론소 해제를 읽어보시면은 왜 부진공론이 제일 처음에 쓴 글인데 두 번째로 배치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곧바로 부진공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부진공론으로 들어갈 때 부진공론이라는 이 제목에 대한 설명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제목을 이해하면은 이 글을 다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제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부진공론에서 부진공은 부진즉공이라는 뜻입니다. 부진이 바로 공이라는 뜻이라는 거죠. 이 글자 그대로 보면은 참이 아니다. 공. 이 말은 이게 뭐 어떻게 연결되지라고 의심스러워 할 텐데, 의문스러워 할 텐데, 어, 불교 교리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공이라고 할 때 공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아무것도 없는 허공의 텅 빈 허공과 같은 이런 걸 공이라고 하죠. 공하다, 텅 비었다 뜻이죠. 근데 불교에서 자주 쓰는 공이라는 말은 이런 텅 비었다는 뜻이 아니고, 음, 현상적으로 모습은 있지만 이 보드마카는 모습이 있죠. 그러나 언젠가는 사라지는 그런 존재를 공이라고 표현합니다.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본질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참이 아니죠. 그래서 부진이죠. 그래서 부진이 바로 공이다. 이게 무슨 의미냐? 우리가 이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사물, 뭐 내 자신, 책상, 이거 칠, 흙, 칠판, 컴퓨터, 이 건물, 뭐 우리나라 전체 혹은 세계 전체 이런 걸 봐도 마치 영원히 존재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 영원히 존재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또 그 존재라는 게 본래부터 있었던 게 아니죠. 우주든 뭐 우리가 밤마다 보는 북, 북쪽에 보는 북두칠성이든 남쪽에 보는 오리온이든 그게 본래부터 그 자리에 박혀 있었던 게 아니죠. 북극성이 옛날 사람들은 북극성은 항상 북쪽에 그 자리에 박혀서 움직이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천문학이 발달해서 보니까 북극, 북극성도 움직이죠. 그런 것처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궁극의 차원에서 혹은 최후의 측면에서 보면은 언젠가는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그런 걸 설명하는 용어가 공입니다. 공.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게 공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불교에서 주요하게 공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존재는 언젠가 사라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언젠가 사라지는 존재는 참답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참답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진이라고 하죠. 부진이 곧 공이다 이 말입니다. 음, 이걸 이제 해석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걸 해석을 할 때 부진지공, 부진의 공이라고 해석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이 공이 두 종류가 되죠. 부진이면 반대말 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짓 참이 아닌 공, 진짜인 공 이런 건 없습니다. 불교의 교리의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부진이 바로 공이다. 어, 요 적이 바로 같다는 말이죠. 같은데 완전히 같은 건 아니고 비슷하겠죠. 이런 뜻이지 뭐뭐의 뜻으로 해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는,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는 공하고 참이 아니냐? 그거는 이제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죠. 항상 존재하는 것이라면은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세상에 스스로 자기 힘으로 나타나서 영원 불변하게 존재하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 이제 구글 불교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저 이제 중론 관사제품의 열여덟 번째 게송인데요. 이 게송은 설명을 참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설명드리기가 또 뭐 한데, 부진공론은 이 네 줄짜리 이 게송을 약간 길게 풀어쓴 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중인연 생법. 중은 여러 가지 뜻이잖아요. 인과 연인데 중자가 붙어 있으니까 여러 인과 연의 결합으로 생법, 법이 나온다 이 말이죠. 나타난 존재 혹은 현상은 이 안은 이제 용수보살이죠. 그것을 나는 공하다고 말한다. 이때 공은 허공처럼 텅 빈 공이 아니고 방금 설명드린 불교의 공, 그걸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공성 혹은 성공으로 보시면 됩니다. 언젠가는 사라지는 존재다. 역시, 역위시, 이것은 또한 인과 연의 결합으로 태어난 이 존재는 또한 가명이다. 이 보드마카는 본래 없었죠. 그렇지만 플라스틱, 뭐 먹물, 인간의 노력 등의 가공을 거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드마카라고 부르자라고 임시적인 이름을 붙인 거죠. 이 보드마카가 영원히 이 물건의 이름은 아니죠. 예를 들면 우리가 오늘날 자기 어릴 때 자기, 자기의 이름이, 어릴 때 지은 자기 이름이 마음에 안 들다고 법원에 신청해서 이름 바꿀 수 있잖아요. 그 붙인 이름이 영원히 자기 이름이라면 바꿀 수 없어야죠. 그것처럼 모든 사물에는 임시적인 이름이 있어요. 그것을 가명이라고 하죠. 이 가짜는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가짜의 가짜가 아니고 임시, 잠깐 있다 사라지는 그런 이름이죠. 그러면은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난 존재는 공성적인 존재이고 임시의 이름을 가진 존재이고, 이게 뭔데? 바로 중도의 의미라는 거죠. 중도, 불교에서 중도, 불교에서 강조하는 게 중도죠. 그렇다고 중도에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만약 유와 무가 없다면 중도도 없다, 이런 설명을 한번 드렸죠. 약무, 유무, 중도, 역무. 아, 중도가 깨달음이니까 중도만 알면 되겠네, 천만에. 그럼 열반이 깨달음이고 최상의 상태니까 열반만 알면 되겠네. 그것도 일종의 집착이죠. 그런 것을 그렇게 집착하시면 안 되고, 윤회와 열반은 양극단이잖아요. 그래서 진정한 깨달음은 윤회에도 집착 안 하지만 열반에도 집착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걸 무주열반이라 그러죠. 열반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설명, 저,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난 모든 존재는 공성, 언젠가는 사라지는 존재고, 그렇지만은 임시적인 이름은 있고, 이런 상태의 존재, 이 실상이잖아요. 존재의 참모습을 실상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인간도, 우리 인간의 실상이 뭔데? 중도적인 모습. 중도가 뭔데? 인과 연의 결합으로 태어난 그 모습, 그것 때문에 공성적이고 임시적인 이름은 있지만 언젠가는 사라지는 그런 참다운 모습, 그게 중도죠. 이 존재의 참다운 모습을 깨닫는 게 깨달음이잖아요. 그게 열반이고, 그 열반을 깨달으면은 번뇌로부터 벗어나니까 해탈이고, 또 그걸 깨달음이라고. 열반, 번, 저 해탈, 깨달음은 다 같은 말이죠. 이걸 뭐 다른 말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다만 보는 각도가 좀 다르죠. 열반 같은 경우는 그 깨달음의 완전성, 완벽성에 초점을 두고 하는 말이고, 해탈이라는 거는 모든 번뇌로부터 벗어난 상태를 강조한 말이고, 깨달음은 열심히 수행해서 어떤 존재의 본질을 깨친 그 순간에 그걸 깨달음이라고 한 거지. 그게 다른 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음력 십이월 팔일 새벽에 견명성오도, 새벽에 새벽별 보고 깨달았다. 그 도, 오도라고 하잖아요. 오도. 예, 이 깨달음 진리잖아요. 진리를 깨달았다. 이 깨달음이 바로 이 깨닫고 나니까 번뇌에서 벗어나고 해탈이고, 번뇌에서 벗어나니까 아주 완전한 평화로우고 자유로운 상태. 그게 열반이잖아요. 그럼 다른 말로 하면 해탈은 뭡니까? 영원한 자유라고 표현할 수 있죠. 왜? 번뇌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물론 좀 더 나가면 번뇌가 곧 해탈이고 해탈이 곧 번뇌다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이제 그, 거기에 가기 전에 해탈을 다른 우리말로, 순수 우리말로 표현하면은 영원한 자유죠. 영원한 자유 아닙니까? 번뇌에 끄달리지 않으니까. 그럼 열반은 뭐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번뇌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고요한 그 상태. 그러니까 뭡니까?
완전한 평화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영원한 자유와 완전한 평화가 별개가 아닙니다. 같은 거잖아요. 자유가 있어야 평화롭고 평화로워야 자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 전쟁하는데 어떻게 자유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열반, 해탈의 의미는 그거다. 해탈은 영원한 자유로 우리말로, 순수 우리말로 해석하면 그렇게 할 수 있고, 열반은 완전한 평화. 자, 그래서 요, 요, 요게 이제 이해가 되시죠? 요게 요 네 게송을 좀 더 길게 풀어서 쉽게 설명한 글이 부진공론입니다. 왜 부진이고 왜 공이고 이해되시죠? 음, 이 부진공론은 보시면 되게 짧아요. 그런데 이 짧은 문장 속에 공사상을 이것보다 더 잘 표현한 글이 저는 아직 못 봤어요. 그 문장 한문을 아시는 분, 특히 중국어를 아시는 분들이 보면은 그 한국식 한문으로 읽으면 이게 막 툭툭 걸려요. 그 먹다가 그 체하듯이. 근데 중국어 성조로 읽으면은 되게 매끄러워요, 문장이. 그래서 기타를 치면 노래 같아요. 이게 성조가 들어가서 이래 쭉 들으면 중국 사람, 중국의 목소리 아름다운 사람이 이래 쫙 낭, 낭송을 하면은 되게 아름다워요. 왜? 성조 스님이 그런 거 다 고민을 하고 글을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말, 우리는 우리말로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진공론. 물불천론보다는 뭐 상대적으로 이해하기 쉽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건 지웁니다. 자, 여기 이제 부진공론의 첫 번째 단락이죠. 교과서 구십 페이지의 이 번입니다. 자, 제가 한번 열어볼까요? 지금 이제 컴퓨터 화면을 보시면은 요거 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갑시다. 부진공론이 뭔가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 차론 이 글은 제이 두 번째 글인데 명공신진제교라.
여기서 이제 명은 설명하다 뜻이죠. 여기 신은 이것도 명 진술하다, 기술하다, 말하다 이 뜻입니다. 펴다는 것은 움츠려 있는 걸 펴는 것은 설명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사상을 설명해 가지고 진제의 가르침을 밝힌 글이다. 앞에 우리 물불천로는 어떻게 했냐면은 한번 볼까요? 잊어버리셨을 것 같은데 여기 돼 있죠? 구조를 한번 보세요. 여기도 명, 신 똑같죠? 유를 설명해 가지고 속죄의 가르침을 기술한 내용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물불천로는 이거는 원광 스님의 생각입니다. 원광 스님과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책에 나온 글이라고 백 퍼센트 그 사람의 관점을 따라갈 필요는 없어요. 다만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우리보다는 수준이 한참 높기 때문에 참고하는 겁니다. 이 말이 절대적으로 맞다고는 믿지 마시고 참고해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속죄와 진제, 공과 유. 자, 이게 이제 불교의 중요한 개념이죠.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것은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거죠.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어떤 책을 봐도 어떤 글을 봐도 이해가 되고 재미가 있죠. 만화책 보면 다 이해가 빨리 되는 게 그건 개념이 필요 없잖아요. 그냥 쫙 보면 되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소설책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고민을 해야 되는 사상적인 책이니까 고민을 해야 되고, 고민을 할, 좀 더 쉽게 하려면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책을 보면 잠이 안 오죠. 공을 밝히고 유를 밝히고, 진제와 속제, 이제잖아요. 두 가지 진리. 진리가 두 가지 있는 게 아니고 속제 진제라고 한다고. 진제가 따로 있고 속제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때 우리가 설명드렸죠. 중론 관사제품의 여덟 번째하고 아홉 번째 게송. 속제에 의지하지 않으면 진제를 알 수 없고, 진제를 알지 못하면 열반에 이를 수 없고, 열반에 이르지 못하면 깨닫지 못한다. 뭐 그런 그 설명 생각납니까? 예. 이게 그러면 별개가 아니고 동전의 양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바닥 앞면, 뒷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데, 우리가 이 죽비를 딱 보시면은 이게 제가 흉내를 한번 내볼게요. 이게 죽비라고 해도 틀리고 죽비가 아니라고 해도 틀리다. 일러라. 어떻게 이러길래요? 이게 서문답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게 죽비가 아니라고 해도 틀리고 그 문장을 하면서 보통 우리 일반 생활에서는 이걸 죽비라고 부르죠. 죽비라고 부르잖아요. 왜 대답을 안 하고? 네. 죽비라고 부르는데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난 죽비죠. 그럼 본질에 있어서는 죽비가 아니죠. 그래. 첫째 문장 뭡니까? 죽비라고 해도 틀리고는 진제의 입장에서 보면 틀린 말이잖아. 죽비가 아니라고 해도 틀리고는 속제의 입장에서 보면 틀린 말. 이해가 됩니까? 같은 사물이 다른 면으로 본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선사들이 죽비라고 해도 틀리고 아니라고 해도 틀리다 일러라 할 때 그 말은 진제, 즉 이제, 진제와 속제의 관점을 제대로 알고 있고 그걸 가지고 융합해서 하나의 사물을 제대로 파악하느냐, 그 질문이죠. 이게 선문답이 아니라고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선문답 안 해! 그런 소리 하잖아요. 뭐 이상한 소리 하면 이상한 소리가 아니에요. 선사들이 바보입니까? 이상한 소리하게. 밥 먹고. 밥은 우리가 이해를 못해서 그렇지. 죽비가 아니래도 틀리고 죽비라고 해도 틀리다. 일러라. 그때 어떻게 대답할래요? 위산 영우 같은 사람은 발로 탁 차버렸죠. 물병을 딱 보고 한마디 해봐라 그러니까 물병을 발로 탁 차버렸잖아요. 그래, 아, 그래, 네가 위산의 주인이 되겠다. 네가 가라 그러죠. 그래서 위산에 가서 이제 큰 도량을 일구고 뭐 그런 건 나중에 이야기인데, 그럼 뭡니까 이거? 진제와 속제가 그 안에 들어, 녹아 들어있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볼, 볼, 저 뭐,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장면에 와서, 그, 그 지점에 와서 진제와 속제는 두 가지 진리가 아니고 하나의 진리인데 보는 측면이 다르다는 거죠. 이게 대나무, 노력, 이거 뭐 오칠을 했는지 뭐 칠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딱딱 소리 나게. 그럼 이 만드는 것도 뭡니까? 사람의 노력, 대나무 등등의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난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언젠가는 사라지겠네. 공성적인 존재잖아. 그렇지만은 사람들이 알기 쉽게 임시로 이걸 죽비라고 부르자 해서 죽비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럼 이 속에 이런 걸 우리는 죽비라고 부르는 걸 뭐, 뭐라고 하죠? 세간에서는 이게 진리잖아요. 세속제네. 그러나 궁극의 차원에서 보면 이 죽비는 없는 거잖아요. 그건 진제네. 진제와 속제가 융합되어 있는 게 뭐라고? 중도라고 아까 계속 읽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말이 이해가 되죠? 모든 사물을 볼 때 이런 관점으로 볼 수 있으면은 진짜 몸으로 체득해서 볼 수 있으면 머리로 이해한 게 아니고 집착할 이유가 있습니까? 집착할 이유가 없다고 이걸 무조건 뭐 때리 부수라는 뜻은 아니죠. 알죠, 그 말은. 야, 자동차 새 거 딱 샀어. 이거 집착하면 안 돼. 그리고 도끼로 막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laughs> 자동차라는 사물의 본질과 현상의 차이도 알아야 되지만 근본의 입장에서는 다른 것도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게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죽비라고 해도 틀리고 아니라고 해도 틀린다, 이 말이잖아요. 그 말 많이 나오잖아, 선사들 이렇게 법어 보면은. 이해되시죠? 이게입니다. 그래. 진제, 이 보드마카라고 해도 틀리고 아니라고 해도 틀리잖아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해야 돼요, 이거? 이래도 틀리고 저래도 틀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선기가 없네, 다들. <laughs> 어.
보드 마카라 해도 맞고 보드 마카가 아니라 해도 맞고
아, 캐도 맞습니까?
해도 맞고 아니라 해도 맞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좀 대답을 해야죠. <laughs> 이제 이게 이해됐죠?
네.
그래서 그러면은 부진공론의 첫머리인데 이 문장이 이게 이 부진공론의 주제가 여기 다 들어있어요. 이 구절만 이해하면은 됩니다. <clears throat>